안녕하세요. 승현.
도현TV의 승현입니다.
안녕하세요. 승현도현TV의 도현입니다.
오늘은 지금 저희가 대전 할머니네 다녀왔는데 예전에 저희 엄마 친구네 딸네 가가지고 번데기를 가져왔는데요. 번데기가 저희 할머니 집 다녀온 뒤에 부화했어요. 이거 보세요. 자, 저쪽 번데기가 부화했는데 아직 저 나뭇잎에 번데기가 하나 더 있거든요. 근데 색깔이 갈색으로 바뀌었어요. 그래서 좀 이상하다 했는데 살짝 나비는 맞죠? 그렇고 이 나비가 이름이 뭔진 모르겠어요. 근데 살짝 나비는 맞아요.
우리가 지어주자. 아빠, 우리가 지어주자.
그리고 얘가 원래 살짝 반짝반짝했었는데 이렇게 부화를 해버렸어요.
나비니까
우리가 다녀오는 번데기에서 부화하는 과정을 살짝 못 봐서 아쉬워요.
호랑이.
그래가지고 오늘 얘는 풀어주고 이 나무 번데기는 안 풀어줄 거예요.
아니면 복숭아.
나중에 나비가 또 탄생하면 그때 풀어줘야 돼요. 근데 이 번데기는 왜 갈색이 된 걸까요? 오, 나올 뻔했어, 나올 뻔했어. 오, 나올 뻔했어. 머리를 뚜껑을 열었어.
아빠.
그리고 요 나비한테 꿀은 못 주고요.
응, 찍어.
살짝 이제 저기 밖으로 풀어주겠습니다. 풀어주러 가요.
나비 특구들 출동!
나 이제 모기 도연아, 나 부탁 하나만.
응. 알겠어, 이거 너.
문 열고 모기 들어오나 잘 봐.
이건 내가 열게.
자, 이제 나비가 날아가는 과정을 보겠습니다.
아빠, 찍어.
자, 화분 때문에 잘 못 놓겠다. 하나, 둘, 셋. 날아가!
날아!
날아갔어요.
이겼지? 날아간다, 저기.
저기 날아갔다.
이제 꿀 먹고 살 거야. 얘도.
아쉽게도 나비가 나오는 과정은 못 봤는데요. 마지막 얘라도 보고 싶네요. 그럼 승현도현TV 안녕.
안녕. 안녕. 다시.